아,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요.
저는 임성주라고 합니다.
저는 고현재입니다.
나이는 팔십이 년생, 지금 서른아홉 살.
올해 스물아홉입니다.
현재는 이제 바리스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커피를 가르치는 커피 강사, 그리고 엘빈티비를 유튜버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교 다닐 때 전공은 이제 연극영화과를 나왔고요. 대학원도 이제 연극과 석사 과정을 이제 수료를 했어요. 그리고 대학로나 이런 데서 연극 공연을 쭉 하다가 커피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이제 몇 년 되지는 않았어요.
원래는 이제 학교에서 연극영화과, 그러니까 연기 전공을 했었는데 사실 학교에서 연기를 많이 안 했어요. <laughs> 연출적으로 많이 빠지다 보니까 내가 연기로서 무언가를 얘기하는 것보다 작품으로서 얘기하는 게 좀 더 재밌고 제 적성에 맞는 것 같더라고요.
고탄 피디하고 만난 거는 한 십 년? 십 년 정도 됐는데, 처음에는 이제 학생과 선생의 사이로 이제 만나게 됐죠. 이제 그 관계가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많이들 모르시겠지만 엘빈이 그냥 제가 단순히 직원으로 있는 데가 아니고 저희 가족 사업이에요. 예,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커피를 시작을 하게 됐고, 어머니가 이제 커피 사업을 계속 쭉 하시다가 보니까 이게 커피 사업을 뭔가 키워 나가기 위해서는 이제 어머니 혼자서 커피 사업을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옆에서 같이 뭔가를 할 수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생각이 들었을 때부터는 그냥 커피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 당장 커피 사업을 하는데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뭘까를 우선 생각을 해봤어요. 물론 뭐 커피숍에서 알바를 하고 손님 응대를 하고 뭐 메뉴 만들고 이런 것도 잘할 수 있겠지만은, 그 전에 제가 해오던 게 이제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하고, 그리고 뭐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그리고 뭐 입시반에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쳤던 경험이 있어서, 아, 커피에 대해서 뭔가 강의를 하고 수업을 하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남들한테 전하는 거가 이제 적성에 잘 맞아서 강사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강사를 하고 누군가를 가르치려면 스스로가 공부가 돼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한 거를 이제 뭔가 필요성을 느껴서 공부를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엘빈은 이제 처음에 창업을 한 거는 이제 저희 외삼촌이 시작을 하셨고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이제 시작을 하시고, 그때 시작을 할 때 이제 저희한테 정말 많은 이제 가르침과 도움을 주신 분이 이제 일 세대 바리스타라고 하시는 이제 일서 쓰리박, 흔히 말하는 일서 쓰리박 중에 이제 박원준 선생님이 저희 커피 선생님이세요.
오,
네, 그래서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이 가지고 있는 커피에 대한 어떠한 정신 같은 거를 이제 계속 이어나가고, 그리고 그분이 좀, 좀 돌아가신 지 한 십이 년, 십 년, 십 년이 넘었는데 이천팔 년도 봄에 돌아가셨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에스엔에스나 사실 이런 게 잘 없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일서 쓰리박이라는 거에 대해서 사실 일반인들까지도 이렇게 막 잘 모르던 막 그런 세대라서, 선생님이 커피 산업이 막 이렇게 스페셜티나 이런 게 뭐 좀 많이 퍼지기 전에 너무 일찍 돌아가셔서 사실은 좀 그게 너무 안타깝다라고 생각을 했죠.
아,
그래서 커피에 대해서 어떠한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해야겠다, 목표를 잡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저희 사장님이나 저나 좀 힘을 쓰고 있는 부분이 있고, 엘빈의 커피숍에 오시는 분들한테는 당연히 최상의 맛, 우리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서비스, 그리고 고객과의 소통을 목표로 잡고 있고, 이제 교육 쪽으로 보면은 어떠한 이 대한민국에 있는 커피 문화가 좀 더 발전을 할 수 있는 것에 이바지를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엘빈이라는 이름은 큰 콩이란 뜻입니다.
네, 라지빈.
<laughs> 라지빈.
네.
사람들이 L을 자꾸 물어보더라고.
음,
L이 뭐예요? 그래서 라지예요, 라지. 큰 콩. 네. 큰 생두, 좋은 커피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사업을 키워보자라고 해서 이제 프랜차이즈도 해볼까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프랜차이즈를 만드는 게 이게 뭐 자본이나 이런 게 좀, 예, 뭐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진짜 엄청난 준비를 하고 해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네.
우리가 막 부자가 아니야. 막 금수저가 아니라고.
<laughs>
그래서 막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엘빈은 어, 현재는 지금 서울에 두 군데가 있어요. 대학로 엘빈, 그리고 지금 방배 엘빈, 이렇게 두 군데가 있는데, 그 전에는 많았어요.
음,
뭐 여러 한 몇 군데, 한 다섯 여섯 군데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없어졌죠. 없어졌는데 그분들이 뭐 어떤 프랜차이즈 사업적인 계약을 맺고 한 게 아니고 다 같은 선생님으로부터 이제 교육을 받은, 그러니까 박원준 선생님 돌아가시고 나서부터는 이제 저희 사장님한테 교육을 받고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엘빈의 어떠한 정신을 이어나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엘빈 간판을 걸 수 있게 저희가 도움을 많이 드렸죠.
아,
지금도 막 누가 만약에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희는 오케이 해요. 유튜브를 먼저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커피 얘기를 먼저 하고 싶은 건지를 선택을 해봤을 때, 커피 이야기를 좀 널리 하고 싶다, 여러 사람들한테 좀 좋은 커피 이야기를 내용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그래서 아카데미나 학원을 차린 것도 있고 사장님이 강의를 다니시는 것도 있고, 근데 좀 더 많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했을 때 유튜브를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유튜브를 하게 된 거죠.
음, 음, 음,
어, 그래서 사실 좀 영상 하나하나 찍을 때마다 사실 이게 되게 조심스럽고 사실은 어떠한 내 영상 말 한마디 한마디 책임감이 사실은 굉장히 커요.
음,
어. 뭐 지금은 구독자가 이천 명 정도밖에 안 됐지만은 사실 우리가 꾸준히 열심히 하면은 이게 뭐 언, 얼마나 더 벌릴지 모르잖아요, 사실은. 접시 닦는 거하고 이렇게 그릇 닦는 거하고 스푼 닦는 거하고 계속 이렇게 보여주는 거는 그 손님한테 서비스를 할 때 위생 점수, 청결 작업에서 그리고 어, 서비스 점수에서, 그러니까 그 자격증이라는 게, 자격증 채점 기준이라는 게 이 사람은 잘했음 합격, 이 사람 못했음 불합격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굉장히 세분화를 시켜서 그 점수를 체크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은 부분까지도 좀 이렇게 채점 대상이 돼요.
음.
그래서 당연히 뭐 점수에 들어갑니다. 위생 점수, 서비스 점수 이런 데서 점수가 들어가요. 이 급 같은 경우는 커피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입문 과정에서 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막 미친 듯이 어렵거나 그러진 않아요. 누구나 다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을 들여서 노력을 하면은, 노력? 그쵸, 노력을 하긴 해야죠. 노력을 하긴 해야 되는데 굉장히 고난이도의 뭐 기술이나 테크닉을 원하는 건 아니에요. 뭐 일 급이나 마스터까지 올라가려고 하면은 아 진짜 내가 커피에 대해서 진짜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더 많은 거를 요구를 하겠지만은 이 급 같은 경우는 입문자, 처음에 관심이 있을 때 커피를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거는 띠아모 거 제품이고, 그게 아마 팔 인용인가 십 인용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우리가 쓰고 있는. 근데 그게 띠아모 거가 요새 잘 안 나와요. 그래서 그게 안 나오는데, 그래서 꼭 띠아모 거를 안 사셔도 되는데, 만약에 우유 거품기를 사시게 된다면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거, 그리고 망이 이렇게 하나짜리 말고 이중망으로 되어 있는 거 있어요. 그거를 사시면 더 편하고, 그리고 지금 스테인리스 말고 유리로 되어 있어서 내가 그 스팀, 그 우유 거품을 내는 양을 확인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유리로 되어 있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유리로 되어 있는 거는 비알레띠, 그리고 꼭 우유 거품이 아니고 프렌치 프레소 있잖아.
네.
어, 프렌치 프레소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프렌치 프레소로 하면 좀 빡빡하지. 근데 그것도 거품이 잘 나니까 상관없습니다. 카플라노 컴프레소가 좀 더 만족할 수 있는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모카포트보다는.
그냥 일반 에스프레소 머신하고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압력이 덜 걸려서 그래요.
음.
압력이 덜 걸려서. 그러면은 원두 양, 그 다음에 원, 잎새, 그 입자가 너무 굵던가 아니면 원두가 너무 적던가, 그래서 이제 압력이 안 걸려서, 아니면 내가 누르는 힘이 너무 약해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은 집에서 홈바리스타들이 많이 쓰시는 게 사실 머신 아니고서는 에스프레소를 뽑고 싶다라고 하면은, 왜냐면은 이게 에스프레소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카페라떼하고 아메리카노를 먹고 싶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핸드 드립 갖다가는 안 된다고. 그쵸? 그리고 핸드 드립만큼 뭐 사람 손을 타는 게 아니라 누가 해도 비슷한 맛을 내려면은 알오케이나 플레어를 해야 되는데 가격대가 비싸니까 이거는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이 넘어가니까 비교적 저렴한 걸 하려면은 컴프레서가 제일 좋죠. 일 급 동영상이 이천이십 년이나 이천십구 년도에 사실 이렇게 변한 게 없어요. 저희가 일 급 영상을 올려드린 거가 뭐 해가 지났다고 변하는 건 없습니다. 움직이는 건 똑같고 대신에 그 이제 채점 사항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심사위원들 쪽에서 좀 바뀐 거예요. 그래서 시간 오버가 점수가 어, 감점폭이 좀 커져서 아마 그렇게 불합격을 하신 것 같은데, 독학으로 준비, 일 급은 독학으로 준비하시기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뭐 경험 있으시면은 하실 수도 있죠. 근데 우리가 그냥 찍어 놓은 거 그대로 그냥 보셔도 되고, 만약에 일 급 그 이제 설명 부분 말고 그냥 리허설 하는 영상이 만약에 필요하시다면은 뭐 차후에 다시 계획해서 영상을 찍어보는 것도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단순히 기술적으로 만약에 브루잉을 잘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처음에는 이제 뭐 물줄기 컨트롤 이 연습을 해야 되는 거라면은 이제 그런 게 있겠죠. 근데 어 그거 말고도 사실 브루잉을 잘한다라고 했을 때는 신경을 써야 될 게 너무나도 많아서, 우선 첫 번째로 원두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셔서 원두 상태나 아니면 뭐 원두 원산지에 따른 맛 이런 것도 물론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처음에 이제 브루잉을 내가 진짜로 잘하고 싶어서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좀 막연하게 계속 브루잉을 해보시는 게 아니라 저는 이거를 추천을 드려요. 레시피를 잡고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이게 브루잉 일지를 쓰는 건데, 내가 만약에 원두를 몇 그램으로 물 몇 도로 그 다음에 시간을 얼마나 걸려서 한다가 우선 기본이고, 거기서 좀 더 세세하게 들어가면은 뜸 들일 때 물을 얼마나 줬고 뜸을 몇 초 기다렸고 일 차 때 물을 얼마나 주고 얼마나 기다리고 이 차 때 물을 얼마나 주고 얼마나 기다리고, 이거를 전부 다 세세하게 계획하에 내려보고 그 다음에 마셔보고, 그리고 레시피를 살짝 바꿔서 또 계획하에 정확하게 타이머, 온도, 그 다음에 저울까지 다 사용을 해서 내려보고 서로 비교를 해가면서 느껴보는. 그리고 커피 공부의 기본은 사실 마셔보는 거예요. 많이 마시고 많이 느껴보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거, 다른 유명한 사람들이나 아니면 그냥 꼭 유명한 사람들이 아니더라도 많이 마셔보고, 그다음에 원산지나 이런 것도 많이 먹어보고, 그러니까 커피에 대해서 편식 같은 걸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나는 신맛을 좋아해. 그럼 신맛만 먹고로 다니고 이런 거가 아니라 다 느껴보고, 안 좋은 커피는 왜 안 좋은지, 좋은 커피는 왜 좋은지 이렇게. 아, 그리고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새로운 커피 가게에 가잖아. 그러면 안 먹어본 커피 막 이렇게 많이 드셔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커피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먹어본 커피를 먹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공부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예가체프를 많이 내려, 내가 그러면 다른 사람은 예가체프를 어떻게 내리는지를 비교해서 먹어봐야 예가체프에 대한 공부가 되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물론 여러 가지 커피 원두를 경험해보는 것도 좋긴 하지만은 똑같은 원두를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내리는지를 경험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공부가 됩니다. 페이마하고 나이스 컷밀, 이게 사실 나이스 컷밀이 제일 비싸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쪽으로 생각을 하시는 이유가 왜 그쪽으로 생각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나이스 컷밀이 가격이 되게 비싸요.
음.
그게 아마 그 직구로 구하셔야 할 텐데, 직구로 구하시다 보면은 이제 사실 일본 거라서 전압도 안 맞을 거고, 어, 이게 공식적으로 정식으로 수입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제가 지금 잘 모르겠어요.
아.
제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나이스 컷밀 같은 거는 사실 출시가 된 지 되게 오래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대 해요. 배송비까지 붙으면 아마 오십만 원 정도 할걸. 근데 어, 좋긴 한데 저는 사오십만 원대 그라인더라면 그 어바닉 회사의 공팔공이 있어요. 차라리 그게 낫지 않을까. 신제품이고, 그리고 어바닉의 공팔공을 제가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나이스 컷밀과 비교해서 분쇄 분포도가 훨씬 더 넓어요. 그러니까 나이스 컷밀보다 더 가늘게, 더 굵게, 그래서 사용을 할 수 있는 활용도가 더 높기 때문에 오히려 같은 가격대면은 어바닉 공팔공이 더 낫지 않을까. 나이스 컷밀은 좋긴 한데 가격이 조금 비싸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가루를 내가 원두 가루를 이렇게 갈았어요. 그러니까 원두를 갈았어요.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갈게 되면은 갈려져 있는 얘들을 갈게 되면은 더 잘게 가늘어져요. 그러니까 그치, 그치 더 잘게 가늘려고 하는 거겠지. 근데 그만큼 미분 발생률이 더 높아질 수도 있고, 그리고 가루가 통에 붙어. 날이나 이렇게 호퍼통 같은 데 붙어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 그러니까 이렇게 부, 부으면 즉각 알 수 있어요. 어, 이거 한 번 더 갈 수 있을까? 훅! 아, 안 되겠구나. 이게 바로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사실. 그리고 애들이 한 번 열에 노출을 됐잖아요, 갈리면서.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한 번 더 열에 노출을 시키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미분도 더 많이 발생을 하고 막 달라붙고, 그러니까 안 좋아요. 여러모로 안 좋습니다. 네, 저희는 업체 납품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업체 납품을 우리가 막 홍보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지는 않아요. 지금은 우선은 그냥 아시는 분들 아니면 우리한테 교육을 받았던 분들한테 그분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이제 공급 업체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사업적으로 좀 더 커지면 더 많이 할 수 있겠죠. 만약에 어, 원두 공급에 대해서 만약에 뭐 상담하실 거나 문의하실 게 있으시면은 따로 뭐 연락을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방배동 엘빈에 방문을 하셔도 됩니다. 네, 문제은행식 구성입니다. 그러니까 기출문제집이 있어요. 음, 그 기출문제집에서 대부분이 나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추출을 할 때 물줄기를 내리는 방식은 우선 가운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원을 그리면서 커졌다가 그 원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가운데로 작아지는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나선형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그 드리퍼마다 중간 지점이 가장 원두가 많기 때문에 콩이 많은 데다가 물을 가장 많이 주입을 하는 거죠. 음, 기본적으로 그렇게 시작을 하시면 돼요. 제가 한번 리뷰를 했던 드립핑크 삼백오십 밀리리터짜리, 그게 이제 물줄기가 가장 가늘기 때문에 사실 가는 물줄기를 컨트롤하는 거는 그게 가장 좋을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주전자가 그 좁다라고 하면은 칠 밀리미터짜리거든요. 칠 밀리미터짜리 웬만하면 다 괜찮아요. 괜찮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물줄기를 좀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는 제품이, 도움을 주는 제품이 있어서 그거를 앞으로 또 리뷰를 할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딱 어디다가 이렇게 하라고 사실은 말씀을 드리기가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은 거품을, 그러니까 스팀 피처에서 내가 거품을 어느 정도까지 냈는지 따라서 달라지고, 그리고 그 머신의 스팀 압력이 얼마나 센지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뭐라고 딱 말씀을 드리기가 힘들어요. 그거를 이제 디테일하게 가면은 이게 그냥 가, 가장 간단하게는 그냥 중간에다 담그세요 이렇게 말을 하면 되는데, 사실은 이게 만약에 스팀 압력이 굉장히 세다라고 하면 깊게 담그셔도 되고, 스팀 압력이 약하다 그러면은 얕게 담가야 되고, 사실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은 이게 어느 정도에다가 담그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거품이 더 이상 나지 않게 담그는데 단 전체가 회전하는 정도로 담그셔라. 그 깊이가 너무 깊게 담그면은 위에가 회전이 안 될 수도 있고, 만약에 너무 얕게 담기면은 어, 새로운 거품이 또 날 수가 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우선 중간에다 담그시면 돼요. 중간에다가. 유튜버로서의 가장 큰 목표는 사실, 사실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돈 많이 벌면은 사실 그게 우리가 잘나서 돈 버는 게 아니라서 구독자분들이 해주신 거기 때문에 어떠한 커피 발전, 대한민국 커피 발전에 대해서 뭔가 사용 쓰임새가 있으면은 또 쓸 수도 있겠죠. 해외에 있는 카페쇼를 한번 가보는 것도 사실 큰 꿈이고요.
아.
유튜브로서. 또 목표가 있다면은 엘빈티비로 해서 많은 바리스타들이 모일 수 있는 어떤 모임의 장을 만들어 놓는 것도 어, 뭐 세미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떠한 대회나 이벤트 같은 거를 엘빈 대회가 주최가 돼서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큰 목표로 우선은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 계속 뭔가 커피를 이제 쭉 할 텐데, 우리가 전문 유튜버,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유튜버가 돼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이제 뭐 고탄 피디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서로 서로의 직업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유지를 하면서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죠. 뭐. 그리고 이렇게 커피에 대해서도 계속 뭔가를 얘기를 할 거지만은 좀 더 소통되어지는 것들이 많아지면은 그냥 커피 외적으로 그냥 저희들의 일상적인 모습이나 뭐 이런 것도 궁금하시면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어, 원래 이제 우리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인지도 모습을 보여드리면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카페에서 한 이 년 정도 아르바이트를 잠깐 했었습니다.
그때 일하실 때하고 지금 영상을 찍으시면서 뭔가 자기한테 좀 뭔가 달라진 부분이나 있으신가요? 커피, 커피에 관해서?
어, 네. 어, 되게 부끄러워요. <laughs> 그때 당시에 내가 이, 내 손님들한테 이 커피를 팔았다는 거에 대한 게 너무 미안하고 <laughs> 반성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러니까 확실히 커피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교육이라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이제 몸소 체험을 하신 거죠.
네, 확실히 교육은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 매장에 대한 레시피는 분명히 숙지를 하고 커피를 팔지만은 무조건 이 레시피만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커피에 대한 그 지식을 같이 활용을 하면은 똑같은 레시피여도 맛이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어, 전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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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우, 감사합니다. 아씨, 너무 힘들어.
네. <laughs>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